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성형안과센터 전문의 백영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눈꺼풀이 의도치 않게 떨리거나 감기는 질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꺼풀이 떨리면 마그네슘 부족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듯합니다. 환자분들이 느끼는 눈꺼풀 떨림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순한 눈둘레근 파동이고 두 번째는 본태성 안검 연축입니다. 단순 눈둘레근 파동의 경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그네슘 부족을 포함한 전해질 부족, 피로, 카페인 과다 등의 원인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으로 생겼다 시간이 지나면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안검 연축의 경우 잘 치료가 되지 않아 환자분들이 받는 정신적, 신체적 고통이 매우 큰 질환입니다. 눈꺼풀은 눈둘레근이라고 하여 눈을 감는 근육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근육에 조절되지 않는 과도한 수축으로 인해 눈을 뜨기 힘든 질환이 바로 안검 연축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눈을 뜨고 싶어도 자꾸만 감기는 것을 호소하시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악화되어 시력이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기능적 시력 상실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이로 인해 사회활동과 직업활동이 위협받게 되며 환자분들이 느끼는 상실감으로 인해 정신과적 문제가 종종 동반되기도 합니다. 안검연축은 남성보다 여성에서 3배 정도 많이 발생합니다. 주로 50대 이상 여자분들에서 많이 발생하고 35세 이전에 발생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병인은 알 수 없으나 중추신경계 이상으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정 단일 부위의 결함이라기보다는 눈 깜빡임과 관련된 신경회로에 여러 부분의 문제가 생김으로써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질환의 초기에는 눈부심, 눈물 흘림, 이물감 등의 다양한 증상과 함께 눈 깜빡임이 시작되게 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깜빡임이 심해져 추후에는 환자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눈 감김이 발생하게 됩니다. 건조감이나 밝은 빛, 스트레스 등이 악화 인자로 작용하며 반대로 사람에 따라 수면이나 휴식, 하방주시 같은 행동이 완화 인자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초기 증상이 안구 건조증이나 알러지 결막염에 의한 자극 증상과 유사하다 보니 환자분들이 건성안 치료나 알러지 치료를 장기간 하다가 전형적인 눈꺼풀 연축이 발생한 후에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조기 발견을 통한 예방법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눈둘레근 파동의 경우 눈둘레근 섬유 일부에 국한된 떨림입니다. 이는 피로나 스트레스, 과도한 카페인 섭취 등과 관련이 있으며 대개는 수주 이내에 자연적으로 호전됩니다. 드물게 자연 호전되지 않고 편측 안면근 파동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말초신경병증, 뇌간 종양, 수막염 등 중추신경계 질환과 감별하기 위해서 CT나 MRI 등 영상의학적 검사를 시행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본태성 눈꺼풀 연축의 정확한 기전이 아직 밝혀진 것이 아니다 보니 확실한 치료제도 아직 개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여러 약물이 시도되어 왔지만 일부 환자들에서 일시적으로만 효과가 있을 뿐 오래 사용하면 부작용은 증가하고 효과는 감소하여 실제로 사용되고 있진 않습니다. 현재 실제 사용하는 방법은 눈을 감는 근육에 보톡스를 사용함으로써 주기적으로 관리해주는 법이 있습니다. 환자에 따라 지속기간은 다르나 평균 3에서 4개월 정도 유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증상이 재발할 경우 추가적인 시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안검연축이라는 질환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서 환자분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져 왜 눈을 제대로 뜨지 않느냐는 등의 타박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환자의 의지와는 다르게 진행하는 질환이므로 환자와 보호자에게 정신적으로 지지해주는 것도 큰 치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근본적인 치료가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치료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상 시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눈꺼풀이 떠지지 않아 기능적인 시력 저하가 초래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를 통하여 일상생활을 지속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안검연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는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랜 기간 진단받지 못하고 고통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질환입니다. 아직 완치는 어렵지만 성형안과 의사의 진료와 조언이 반드시 필요한 질환입니다. 눈꺼풀이 계속 감기고 점점 뜨기 힘들어진다면 반드시 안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아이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